서양 학문의 토대를 놓은 사람, 로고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리스 철학자들 중에서 플라톤과 나란히 가장 존경받는 위대한 철학자이다. 저 유명한 문헌학자 빌라모비치가 말한 대로 학자들은 존경하지만 학자가 되려는 사람들은 메마른 개론서를 보고 그의 체계를 외우면서 저주하는 사람인 아리스토텔레스는 기원전 삼백팔십사 년에 스타기로스에서 태어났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스타기로스 사람이라 부르곤 한다. 그러나 스타기로스가 멀리 떨어진 트라키아의 시골 어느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위대한 스승 플라톤과는 달리 당시 그리스의 정신적 수도였던 아테네 시민이 아니라 시골 사람이었다는 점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귀족계층이 아니었다는 점도 플라톤과 다르다. 그렇다고 이름 없는 집안 출신은 아니다. 그는 상당히 훌륭한 시민계층 사람으로 마케도니아 왕의 주치의라는 직함을 지닌 의사의 아들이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버지의 직업을 물려받는다는 것보다 더 얼른 떠오르는 생각은 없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 사이에서는 약제사 일도 의사의 직업에 속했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는 아테네로 가기를 원했다. 그의 가족은 그를 떠나 보내기 전에 그가 무엇을 하면 좋을지 신탁에 물어보았다. 그리고 그가 철학을 공부하는 것이 좋다는 대답을 얻었다. 만약 이 신탁이 다르게 대답했더라면 서양 정신사가 어떤 식으로 발전했을지 생각하기 어려울 일이다. 부자인 아버지는 아들의 공부를 위해 넉넉하게 경비를 마련해 주었으며 아리스토텔레스는 평생 편안한 생활 방식과 넉넉한 하인들과 견고한 살림살이와 좋은 음식을 중히 여겼다. 철학자가 되어서도 마찬가지였다. 그와 동시대 사람으로 집 대신 통해서 살았던 디오게네스는 아리스토텔레스에게는 전혀 모범이 되지 못했다. 왜냐하면 뒷날 아리스토텔레스는 사람이 이 세계의 재물을 넉넉하게 지니는 것도 행복에 속하는 일이라고 썼기 때문이다. 그는 훌륭한 옷을 입고 손가락에 반지를 끼고 머리 손질을 받았다고 한다. 이렇게 훌륭하게 치장을 했지만 그에 알맞은 훌륭한 몸집을 갖지는 못했던 것 같다. 어떤 증인은 이렇게 덧붙인다. 그는 다리가 약하고 눈이 작았다. 말할 때는 혀가 이에 부딪혀서 덜 떨어진 소리가 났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스타기로스에서 아테네로 오면서 철학에 자신을 바치기로 결심했다. 당시 이것은 별 볼일 없는 학문을 하고 기묘한 생각에 잠기는 사람이 된다는 뜻은 아니었다. 아리스토텔레스 시대의 철학은 상당히 폭넓은 분야였다. 근본적으로 모든 지식과 학문이 여기에 속했다. 정치가나 장군이나 교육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우선 철학을 공부하는 것이 쓸모가 있었다. 당시 아테네가 철학을 위해 제공한 큰 기회는 플라톤이었다. 이 사람은 성스러운 아카데모스 숲에 있는 자신의 아카데미에서 학생들 무리에 둘러싸여 그들과 더불어 철학을 했다. 당시 열일곱 살이던 아리스토텔레스도 이 모임에 들어가서 스무 해 동안이나 그곳에 머물면서 배우고 토론하고 무엇보다도 열렬히 책을 읽었다. 플라톤이 그에게 붙여준 별명은 책 읽는 사람이었다고 한다. 그는 스승에 대한 존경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평생 이런 마음을 유지했다. 나이가 들어서도 플라톤은 나쁜 사람들이 함부로 칭찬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플라톤은 신이라고까지 말했다. 물론 아리스토텔레스처럼 재능이 많은 두뇌가 자기 자신의 철학적 사유에 도달하고 늙어가는 플라톤이 가르치는 모든 것에 동의하지 않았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이다.
플라톤은 조용한 체념으로 이것을 바라보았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망아지들이 제 어미에게 하듯이 내게 발길질을 했다. 이런 갈등은 플라톤이 죽은 다음에야 비로소 공공연하게 드러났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덜 중요한 다른 사람이 아카데미의 새로운 대표로 임명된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화가 나서 아테네를 떠나 소아시아의 왕에게서 새로운 피난처를 얻었다. 이 왕은 플라톤이 말한 정신대로 마음에서 우러나 철학을 좋아했고 죽을 때까지 철학적인 태도를 유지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이 왕의 궁전을 떠나 자기 생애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만남에 이르게 된다. 아테네에서 당시 가장 위대한 철학자와 만났다면 이번에는 마케도니아에서 자기 시대 가장 위대한 군사적 정치적 천재인 알렉산드로스 대왕을 만나는 것이다. 물론 당시만 해도 그는 아직 대왕이 아니라 그냥 열세 살의 소년이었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그의 고문이 아니라 교육자였다. 이 철학자의 교육기술이 장차 정치가이며 장군이 될 소년의 발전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우리는 거의 아무것도 모른다. 그래도 인류의 최고 경지에 이르는 권력과 정신이 몇 해 동안 함께 살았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상한 느낌도 든다. 미래의 세계 정복자와 우주적 의미에서 정신적 우주를 정복한 사람의 만남이기 때문이다. 물론 아리스토텔레스가 맡은 직책이 전혀 위험이 따르지 않는 일은 아니었다. 그의 뒤를 이어 왕자의 교육을 맡은 사람은 반역자로 체포되어 아무런 보살핌도 받지 못하고 이가 들끓는 가운데 쇠우리에 갇혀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마지막에는 사자먹이로 주어졌기 때문이다. 고대인들의 수다도 만만치가 않아서 이 우울한 사건을 계기로 아리스토텔레스가 알렉산드로스를 독살하려 했다는 소문을 만들어냈다. 이런 소문에 참말은 하나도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설사 이 말이 맞는다 하더라도 철학자가 그 결과를 놓고 근심할 필요는 없었다. 그는 그 사이에 벌써 왕국을 떠나 자유도시 아테네로 돌아갔기 때문이다. 아테네에서 한 무리의 학생들이 그의 주변으로 몰려들었다. 그들은 기둥이 늘어선 홀에서 만나 이리저리 걸어다니면서 토론을 벌였다. 아테네 사람들은 이것을 특이하게 여기고 아리스토텔레스와 학생들에게 이리저리 걸어다니는 사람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다. 철학의 역사도 여기 합세하여 아리스토텔레스와 그 학파를 소요학파라고 칭한다. 아주 멋들어진 소리로 들리지만 실제로는 이리저리 걸어다니는 사람들이라는 뜻일 뿐이다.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학생들은 스승의 이상한 점에 특별히 주목했다. 그들은 아리스토텔레스에게서 몇 가지 이상한 버릇을 찾아냈다. 학생들은 심술궂게도 선생이 잠자고 있을 때 그를 관찰하여 그가 언제나 뜨거운 기름이 들어있는 가죽 부대를 배 위에 올려놓고 잔다는 것을 알았다. 아리스토텔레스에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 보고가 맞는다면 아리스토텔레스는 위장병으로 죽었기 때문이다. 학생들은 또한 스승이 잠을 줄이고 가능하면 빨리 깨어나 생각하는 상태로 되돌아가는 방법이 더 이상하다고 여겼다. 그들의 말에 따르면 그는 휴식을 취할 때 손에 쇠공을 쥐고 아래쪽에 주발을 하나 놓아두었다고 한다. 잠이 들어서 쇠공이 그릇으로 떨어지면 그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깨어나 다시 철학을 계속하곤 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자신의 연구에 협조하도록 학생들을 강력하게 끌어들였다. 그래서 서양 정신사에서 처음으로 조직적인 연구 공동체가 형성되었다. 이런 아카데미의 평화가 오래 계속되지는 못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죽으면서 아테네의 정치적 상황이 변했다. 도시는 이제 마케도니아의 영향에서 벗어났고 마케도니아 사람들과 관계를 맺었던 사람은 누구나 그쪽에 협조했다는 의심을 받게 되었다. 아리스토텔레스를 정치적 범죄 행위로 고발하기에는 물질적 증거가 충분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를 비난할 다른 구실을 찾아내서는 신을 모독했다는 죄를 덮어씌웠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는 도망을 쳐서 고발당하는 일을 피했다. 전설에 따르면 아테네 사람들이 소크라테스에 뒤이어 두 번째로 철학의 죄를 짓는 일을 막으려는 것뿐이라고 비꼬는 말을 남겼다고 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순세 살의 나이로 망명지에서 죽었다. 죽기 전에 노예들과 애인까지 배려한 상세한 유언장을 남겼다. 이것이 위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생애다. 수없이 장소를 바꾸었던 것, 여러 왕궁에서 활동한 일, 수많은 장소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일, 수많은 위험들을 겪고 적대감을 얻었던 것 등 평생 그가 겪은 일들을 생각해보면 그가 그렇게 태연하게 철학적인 문제들에 몰두했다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을 수 없다. 그런데도 여전히 고대의 철학자 가운데 그는 다른 누구보다도 지속적으로 평온하게 작업했다는 인상을 남긴다. 자기 주변의 일과 개인적인 운명에 무심한 태도로 그는 탐구에 몰두했다. 그래서 한 번은 자신에 대한 비방의 말을 듣고 내가 없는 자리에서는 내게 채찍질을 해도 괜찮다라고 말했다는 것도 이런 태도에 잘 어울린다. 그는 자신에게 관심을 돌리지 않고 그럴수록 더욱더 세계에 주목했다. 그래서 학자로서의 그를 세계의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의 관심은 다양하게 드러나는 현실을 향했다. 그는 동물의 모습과 행동을 탐구하고 행성들과 국가체제와 시문학과 수사학을 탐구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인간에 대해 묻는다. 인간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는가, 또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옳은가 하는 것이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히 표피적으로 많이 아는 일만은 아니었다. 이 모든 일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철학자였다. 이 말은 그가 물건의 본질에 대해 묻고 모든 현실이 어디에 바탕을 두고 있는가, 어디서 생겨났으며 무엇을 지향하는가 등을 물었다는 뜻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탐구의 결과로 엄청난 분량의 저술을 남겼다. 고대의 어떤 증인은 그것이 사백 권에 이른다고 하고, 다른 사람은 일 점 영영영 권이라고도 하고, 진짜 학자인 또 다른 사람은 수고스럽게도 아리스토텔레스가 쓴 행술을 헤아려서는 모두 사십사만 오천이백칠십 행에 이른다고 전하고 있다. 이 어마어마한 저술로 아리스토텔레스는 서양의 학문의 토대를 만든 사람이 된다. 그가 자연과학 저술에 적어놓은 결과들이 반드시 학문의 토대가 된다고 할 수는 없다. 자연과학 분야에서 대부분의 내용은 낡아서 시효가 없는 것이다. 그는 학생들과 힘을 합쳐서 아주 꼼꼼하게 많은 것을 기록하여 남겼다. 동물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과 엄밀하게 조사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을 기록했다. 동물들은 어떤 부분들로 이루어져 있는가, 어떻게 걸으며, 어떻게 번식하고, 어떤 질병을 앓는가 따위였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그는 자주 상당히 괴상한 결론에 도달하곤 한다. 진흙과 모래에서 일종의 자연 발생으로 생겨난 동물들이 있다는 이야기나, 쥐는 단순히 소금을 핥기만 해도 새끼를 밴다는 이야기, 아니면 자고새는 인간에게서 나온 가스로 임신한다는 이야기 같은 것들이다. 계속해서 인간에게 관심을 돌려 해부학적 관점에서 인간을 탐색하면서도 몇 가지 기묘한 말을 남기고 있다. 이를테면 뇌가 부수적인 기관이라는 주장 같은 것이다. 그는 인간의 정신적 능력이 심장에 자리 잡고 있다고 했다. 그에 반해 뇌는 단순히 피를 식혀주는 기관이라는 것이다. 그것은 열과 심장이 끌어오는 것을 조절한다라고 되어 있다. 그러나 이런 온갖 괴상한 소리를 통해서도 여전히 후세를 위해 극히 결실이 풍부한 위대한 사상이 드러난다. 생명체는 단순히 부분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것, 혹은 단순히 기계적인 장치라고 이해해서는 안 된다. 생명체는 유기체이다. 다시 말해서 각 부분들의 의미를 부여해주는 하나의 전체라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의 탐구는 생명의 영역을 넘어 세계 전체로 확대된다. 하늘로, 행성들로, 지구로 확대되는 것이다. 이 모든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자연의 본질을 파악하고자 하는 시도였다. 그래서 후세, 특히 중세와 근대의 학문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남기는 발견들을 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유기체의 본질에 대한 연구에 관여했다.
유기체는 그것이 하나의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통해 모두 합쳐져서 하나의 전체가 된다. 그러나 이런 목적은 밖으로부터 유기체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자기 안에 지니고 있는 것이다. 그는 개별적인 유기체에 나타나는 것을 자연 전체로 확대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자신의 소질이 지향하는 가능성들을 완전히 펼치기 위해 노력한다. 온 세계는 그 본래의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 자연의 생동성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바로 여기에 있다. 세계는 완성을 향한 충동으로 가득 차 있고 자연은 바로 이런 완성을 향한 충동이다. 자연이란 자기 실현과 자기 완성의 엄청난 사건이다. 이런 우주적인 목적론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세계상에서 중요한 기본 사상이다. 그것은 인간에게도 매우 타당하다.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리스 정신이 오랫동안 몰두했던 물음을 붙잡는다. 인간은 사생활과 공적 생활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며 인간 존재에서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하는 물음이다. 자연 전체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자기 실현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는 대답한다. 다른 모든 생명체와 마찬가지로 인간도 근원적인 열망, 곧 자신에게 좋은 것, 그리고 자신의 행복을 위해 필요하다고 여기는 그것을 향한 열망을 지닌다는 특징을 갖는다. 그러나 인간에게 좋은 것이란 대체 무엇인가? 무엇이 그에게 진짜로 좋은 것인가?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대답한다. 자신의 본질을 가능한 한 펼치고 완성하는 일이다. 인간은 진실로 인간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인간 본래의 규정이다. 이런 생각으로 아리스토텔레스는 본래의 너 자신이 되어라 라는 원칙을 지닌 모든 휴머니즘의 아버지가 된다. 물론 이런 윤리는 인간이 근본적으로 자기 자신과 아무런 문제를 갖지 않고 또 단절 없이 전체 세계 안으로 흡수된다는 의식을 가지고 있던 시대에만 가능한 것이다. 고대 말기와 특히 기독교가 시작되면서 깊이 뿌리박은 상실의 의식이 인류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다. 그러나 그 이전 시대에 살았던 아리스토텔레스는 아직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었다. 인간은 그 본질의 바탕으로부터 선하다. 따라서 인간의 도덕적 과제는 그 본질이 지닌 근원적인 선을 실현하는 일이다. 물론 이런 규정은 아직은 형식적이다. 인간이 본질적으로 무엇이며 그에 따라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하는 물음이 여전히 남기 때문이다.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과 동물의 차이를 관찰했다. 그리고 인간이 동물과 달리 뛰어난 점은 정신과 이성, 곧 로고스에 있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그리고 자연은 의미가 없는 것을 만들어내지 않는데 다른 생명체 말고도 인간을 만들어냈다면 오직 인간에게서만 실현될 수 있는 그것, 곧 정신, 이성, 로고스를 실현하기 위해서라는 결론을 얻었다. 그래서 인간이 자신에게 고유한 이성의 능력을 갈고 닦는 것, 그가 본래의 존재, 곧 이성적 생명체가 되는 것이야말로 인간 존재의 의미가 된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로고스를 인간의 참된 본질로 보았다면 그가 이런 로고스를 밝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는 것이 하나도 이상할 게 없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서양 논리학의 아버지가 된 것은 우연한 학문적인 관심 때문이 아니었다. 인간이 자신의 본질인 로고스를 올바른 방식으로 펼치는 일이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로고스에 대해서 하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단순히 로고스를 끌어들이는 것만으로 인간의 본질이 충분히 규정되는 것은 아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로고스를 무엇이라고 이해했는가를 더욱 정밀하게 파악해야 한다. 세계와 인간에 대한 그리스 사람들의 생각으로부터만 그 답을 얻을 수 있다. 그리스 사람들에게 있어서 로고스는 물건들을 인식하고 그것들을 현상으로 드러나게 하고 세계를 해명하는 능력을 뜻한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다라고 말했다면 그것은 곧 세계를 인식하는 것이 인간의 본질적 규정이라는 의미다.
그러므로 근대 사상에 나타나는 것처럼 세계의 정복이 아니라 세계의 인식이 아리스토텔레스와 그리스 사상에 있어서 인간 존재의 의미가 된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의 삶의 최고 형식은 행동하는 사람의 그것이 아니라 인식하는 사람의 그것이라고 말했다면 이것은 단순히 학자의 건방짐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깊은 사색의 결과로 나온 말이다. 그에게 있어서 인식과 깨달음은 인간의 모든 가능성보다 위에 있다. 오늘날 시대의 학문과 순수한 인식을 대단히 높이 평가하는 요소가 있다면 그것은 주로 이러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에서 영향을 받는 것이다. 행동의 영역에서도 인식의 중요성을 볼 수 있다. 여기서도 이성이 지배해야 한다. 단순히 정열에서 나온 행동이 아니라 깊이 생각하고 이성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행동만이 윤리적이다. 가장 정열적인 민족의 아들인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한다. 윤리적 행동은 인간이 스스로를 파괴하지 않는다는 보장만을 해준다. 통찰력만이 올바른 척도를 제시해준다. 그러나 물건과 인간과 그 행동에 대한 인식을 얻는 것만으로 아리스토텔레스의 노력이 목적에 도달하지는 않는다. 철학자로서 그는 최종적인 물음을 내놓는다. 이토록 남아돌 정도로 풍부하게 눈앞에서 벌어지는 이 모든 일은 대체 무엇에 근거를 둔 것인가? 세계와 인간은 어디에 기원을 두고 있는가? 이렇게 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리스 정신이 철학을 시작한 그 물음에 부딪힌다. 즉 현실의 더욱 깊은 바탕에 대한 물음이다. 그가 사방 어디서나 현실의 영역에서 보는 기본 특성, 곧 모든 것에 스며들어 있는 열망이 중요한 의미를 얻는다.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거대하고 포괄적인 이런 움직임은 어디서 온 것일까? 무엇이 이 세계를 끊임없이 움직이도록 하는가? 이 모든 움직임이 시작되도록 한 것, 최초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어떤 것이 분명히 있지 않겠는가? 아리스토텔레스는 세계는 최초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그것에 근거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대답한다. 최초의 움직임을 만들어낸 그것, 자신의 다른 것에 의해 움직여진 것이어서는 안 된다. 그러지 않으면 다시 그것은 무엇에 의해 움직여졌느냐를 묻지 않을 수 없고, 따라서 최초의 움직임을 만들어낸 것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자신은 다른 것에 의해 움직여지지 않은 채 처음으로 움직임을 시작하게 만든 그것에 대해 알고자 한다면 그것에 의해 만들어져 나온 것이 무엇이냐를 자세히 관찰하면 된다. 만들어져 나온 것은 끊임없는 열망이다. 그렇다면 이런 열망은 무엇을 통해서 생겨날 수 있는가? 열망이 지향하는 대상을 통해서만 생겨난다. 사랑이 사랑의 대상에 의해서 생겨나는 것과 같은 이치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방식으로 자신은 움직여지지 않고 움직임을 시작한 그것을 생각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것은 세계의 모든 열망이 궁극적으로 열망하는 목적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여기에 몇 가지 다른 규정들을 덧붙였다. 세계의 모든 열망은 자기 실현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므로 궁극적인 목적은 현실에서 가장 현실적인 것, 순수한 현실이 되어야 한다. 세계의 모든 열망은 완성을 지향한다. 그러니까 최종 목적은 가장 완성된 것, 가장 완전한 것이어야 한다. 그렇다면 가장 현실적인 것이고 가장 완전한 것은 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아리스토텔레스는 대답한다. 신이라고. 그러니까 현실의 기본 특성, 실현과 완성을 향한 끊임없는 충동은 최초의 움직임의 원인인 신의 근거를 둔 것이고 거기서 나온 것이다. 자연의 모든 것은 자기 안에 거룩한 요소를 지닌다. 물건들에 대한 현실적인 탐구자이며 세계의 인간인 아리스토텔레스에게서 마지막 말은 세계가 아니라 신이다. 물론 세계 밖에 서서 세계를 존재하도록 만든 기독교적인 의미에서의 창조주는 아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신은 세계 안에 존재하며 모든 갈망의 최종 목적이 되는 신이다. 이 개념이 기독교 신의 개념과 거리가 멀다는 것을 루터는 분명히 알아보았다. 그래서 그는 아리스토텔레스를 우화작가 혹은 썩은 철학자라고 불렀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신의 개념으로 중세 기독교 철학이 그를 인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갔다. 중세 기독교 철학은 이따금 그를 가리켜 자연 분야에서 그리스도의 길을 닦은 사람이라 불렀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최종 목적인 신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를 더욱 정밀하게 사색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답변을 내놓는다. 인간이 오로지 완전하지 못한 방식으로만 로고스, 곧 이성이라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존재인 신은 완전한 방식으로 로고스, 곧 이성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명백하게 다음과 같이 말한다. 신은 정신이지만 정신을 넘어서 있다. 그러나 신이 사색하는 정신이고 그 본질이 인식에 있다면 신이 무엇을 인식하느냐 하는 물음이 남는다. 그 인식의 대상은 세계가 아니다. 만일 그렇다면 최종 목적은 다시 그 대상인 세계에 종속되고 따라서 최종 목적이 아닐 것이기 때문이다. 신이 세계를 인식하는 게 아니라면 그 인식의 대상은 대체 무엇인가? 아리스토텔레스는 대답한다. 자기 자신이다. 신은 자기 자신에 대한 순수한 사색이며 깊이 가라앉아 자신의 본질을 바라보는 방식이다. 이런 깨달음으로 그리스 정신은 현실의 기원에 대한 사색의 절정에 도달한다. 이렇게 해서 세계에 자신을 바쳤던 냉철한 사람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은 최종적으로는 종교적인 기원을 얻는다. 삶의 마지막에 현실의 인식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는 이상한 말을 한다. 내가 나 자신에게로 던져져서 고독할수록 나는 미토스를 사랑하게 된다. 세계를 실컷 관찰한 사람이 마지막에 신에 대한 지식에서 만족을 얻는다. 그것은 모든 인간의 의무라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한다. 윤리학 마지막에서는 심지어 이렇게 말했다. 인간이 오직 인간적인 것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죽어야 할 이는 오로지 죽어야 할 것에 대해서만 생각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경고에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된다. 우리는 가능한 한 죽지 않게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